저는 한국과 독일 기반으로 기후변화와 우리가 살고 있는 현대사회를 테마로 다루고 있었는데요. 우연히 독일 할머니들이 자주 가는 카페에서 커피에 넣는 각설탕을 보게 되었는데요. 그 각설탕들이 마치 픽셀처럼 보였어요. 재료의 질감이나 물성으로 보면은 마치 이렇게 눈처럼 하얗고 단단한 벽돌 같은데요. 음료에 들어가서 쉽게 사라지는 걸 보고 인간이 만들어 놓은 한 3초의 기적 같았거든요. 각설탕을 먹었을 때는 눈처럼 이렇게 입안에 맴돌면서 달콤함을 가져다 주지만 금방 사라져서 뭔가 씁쓸함이 느껴졌어요. 근데 이게 마치 큰 도시가 우리에게 주는 물질 문명의 달콤함, 그리고 정신 문명으로는 뒤에는 뭔가 찾아오는 허무함의 극한 대비가, 이런 재료의 대비가 저에게는 매력적으로 느껴졌던 것 같아요. 설탕을 작업할 때 가장 힘든 점은 주변 환경인 것 같아요. 습도와 온도에 민감하기 때문에 잘 만들어 놓은 설탕도 습도에 따라서 흘러내려서 녹을 수가 있거든요.
제일 처음으로 제가 남대문이랑 그리고 근정전을 만들었을 때는 설탕을 녹여서 굳힌 후에 조립하는 방식을 따랐는데요. 이것들이 문제가 뭐였냐면 잘 만들어서 전시장에 옮겨놓는 설치 전날까지 잘 건조되어 있다가 습도가 안 맞아서 주저앉아 버리는 그런 사고가 있었어요. 그래서 이 사고를 통해서 설탕을 충분히 말리고 건조하고 충분한 시간을 가진 뒤에 조립을 해야 된다라는 방법을 찾았고요. 그리고 고열에 설탕을 끓여서 녹여야지만 설탕이 더 단단해진다라는 걸 알게 됐어요. 고온으로 작업을 하기 때문에 화상이나 화재의 위험이 있기 때문에 꼭 신경을 써주셔서 작업을 해야 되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보관 방법이 있겠는데요. 작업이 끝난 후에 햇빛이 들지 않는 서늘한 곳에 이렇게 작업물을 말려야 되고요. 그리고 습도가 없는 최대한 그런 장소에다 보관을 하셔야 돼요. 우리가 알고 있듯이 냉장과 냉동 보관은 맞지 않아요. 설탕 작품은 습도와 열이 일정하게 건조해야지만 형태를 유지할 수가 있어요. 설탕으로 작업을 하면서 이거 먹어도 되나요? 라는 질문을 제일 많이 받았어요. 설탕 도시라는 설치 작업을 예를 들면요. 제가 전시를 했을 때 어떤 방문객이 오셔서 설탕을 유심히 관찰을 하시고 그리고 저한테 묻지 않으시고 설탕을 하나 드시는 거를 제가 목격을 했어요. 그래서 처음에는 저는 엄청난 충격을 받았는데 생각을 해보니까 그게 제 작업에 오히려 큰 전환점이 되었던 것 같아요. 우리는 보통 전시장에서는 시각적인 그런 것만 위주로 작업을 보게 되잖아요. 근데 제 작업은 시각과 그리고 후각 그리고 그 미각까지 함께 느낄 수 있다는 게 큰 장점인 것 같아요. 단지 보는 게 아니라 미각을, 맛을 느끼면서 작품에 참여할 수 있다는 게 큰 장점인데요. 차원의 회귀란 제 작업을 보시면 각설탕으로 이루어진 그런 설탕 도시와는 달리 옛날의 그런 유물이나 건물들을 크게 설탕으로 조립을 해서 만든 프로젝트였는데요. 이거는 단지 보는 게 아니라 관객이 조각 작품을 떼어내서 시식을 하고 혀에 남은 색소를 종이 위에 스탬핑을 하고 벽면에 설치까지 하는 그런 진행 과정을 거쳤어요. 임의로 복원된 유물이라는 과거의 예술 작품이 시간의 지남에 따라서 소멸하거나 아니면 파괴되는 과정을 직접 전시장에서 현장 체험을 할 수 있게 한 그런 좋은 기회였는데요. 소재나 설탕의 재료 연구를 통해서 다양하고 재밌는 시도의 작품이 나와서 스스로 만족했던 작업이기도 해요.
설탕에도 다양한 용도의 설탕이 있어요. 일반 설탕과 공예용 설탕, 그리고 수수 원당 재료를 표현하는 재료에 따라 아니면 시각의 유사점에 따라서 선택하는 편인데요. 일반적으로 백설탕은 보통 130도까지 온도를 끓여서 올려서 사용하고요. 공예용 설탕은 180도까지 끓여서 사용을 해요. 일반적으로 설탕의 재료가 수수라서 조형 작품을 만드는데 너무 오래 끓이면 급격히 황변화가 되는 현상이 있거든요. 그래서 내가 원하는 조형 작품의 색을 만들려면 그게 힘들어요. 근데 장점은 뭐냐면 의도대로 전시장에서 시간의 흐름을 보여주는 그런 녹아가는 과정을 보여주는 거라면 더없이 좋은 재료인데, 계절을 타기 때문에 보통은 저는 습도가 좀 덜한 겨울에 쓰고요. 오히려 여름에 써야 될 거라면 이렇게 지금 보이는 공예용 설탕을 쓰거든요. 공예용 설탕은 끓이면 금방 녹기도 하고 열에 강하고 끓이면 되게 묽기 때문에 디테일한 표현까지 가능해요. 다만 비싸다는 단점이 있어요. 작품의 질감이나 방식에 따라서 흙이나 모래 느낌을 내야 된다면 브라운 슈가를 이용하는 편이기도 하거든요. 유사한 시각적 요소를 흙이나 이런 것들을 비슷한 이런 설탕 원당 재료를 대체해서 그대로 쓰거나, 아니면 제가 말했던 대로 이런 각설탕을 본래대로 쓰거나, 아니면 이런 설탕들을 끓여서 녹이거나 하는 것들을 즐겨서 사용을 하고요. 재료가 가진 성질들을 최대한 이용을 해서 작품에 통일감을 주고 있어요. 설탕 주조를 위해서 실리콘을 써야 되긴 하거든요. 실리콘의 종류도 여러 가지인데요. 하나는 공업용, 하나는 식품용이 있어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사람들이 참여하고 먹는 그런 작업을 많이 하다 보니까 꼭 식품 용도로 쓰고 있긴 하거든요. 단지 이제 식품용으로 쓸 때도 주의해야 되는 게 뭐냐면, 실리콘은 식품용에서도 경도가 상당히 다양하게 있어요. 그 경도가 부드러운 것부터 탄력성이 있는 아주 강한 그런 실리콘까지 다양하게 있거든요. 근데 설탕 작업은 설탕이 아주 예민하고 부서지고 파괴되기 쉽기 때문에 몰드와 설탕을 분리를 하려면 아주 부드러운 실리콘을 써야 돼요. 그래서 저는 아주 부드럽고 아주 유연한 그런 실리콘을 쓰고 있어요. 그리고 또 다른 재료들은 설탕을 이제 끓이기 위해서, 제조하기 위해서 냄비와 그리고 우리가 일상적으로 볼 수 있는 오븐과 이렇게 설탕의 용량을 잴 수 있는 비커, 그리고 이 온도계, 그리고 설탕을 끓일 때 아까 제가 말했던 화재나 화상에 방지하기 위해서 안전장갑인 실리콘 장갑을 꼭 쓰셔야 돼요. 또 다른 재료는 이렇게 토치를 쓰고 있어요. 토치는 사실 작업을 마무리하는 가장 중요한 이런 도구이기도 한데요. 이렇게 잠깐 보여주자면 불을 조절을 하고 약하게 조절을 해서 설탕 표면에 살짝 갖다 대면 설탕이 거칠거나 아니면 어떤 작업이 제대로 되지 않아서 어떤 튀어나온 부분을 정리할 때 이렇게 불로 다듬으면 좋은 질감을 얻을 수가 있어요. 저는 작가에게 영감이 어느 한 매체에서 오지 않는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모든 건 다 미묘하게 연결이 돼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우리가 골똘하게 생각했던 이슈가 어느 책 구절에서 발견이 되거나 또 어느 시구절에서 발견이 되고 아니면 또 다른 매체, 그 발견되었던 것들이 뉴스나 아니면 영화 혹은 밖에 공사장까지 모든 것들이 다 미묘하게 연결이 돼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영감이 받는 순간순간을 기록을 하고 모든 미디어를 접할 때 소재들을 기록을 연결해서 찾아 나가는 거를 즐겨하는 편이에요. 남들이 보지 못하는 것을 우리가 더 많이 보고 생각의 전환과 시각의 전달을 할 수 있다면 늘 지켜보던 사물도 다른 의미가 생기면서 특별한 영감을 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저는 늘 작품에 관련해서 아이디어를 얻을 때는 주로 미디어를 통하거나 나가서 리서치를 하거나 사진을 많이 찍는데요. 노후된 건물들을 부수고 땅을 파는 도중에 조선시대에 그런 활자의 유물이 나왔다는 거를 듣는 순간에 아차하고 깨달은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시간을 넘어서 발굴된 과거의 유물들이 고도로 발달된 도시에 나오자마자 과거와 현재가 뭔가 직렬의 그런 관계가 아니라 뭔가 이 수직 수평의 그런 병렬 관계가 되었다라는 거를 깨달았거든요. 언젠가 소멸될 수 있는 혹은 깨지거나 이런 유물들이 형태와 시간의 흐름을 보여줄 수 있는 게 그런 소스가 나왔다라고 저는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불완전한 재료인 설탕과 되게 잘 어울릴 거라고 저는 생각을 했어요. 설탕으로 그 주제를 재현하고 전시장에 옮겨놓는다면 관객이 전시 기간 동안 그 주제가 유물이 환경에 따라서 또는 그런 조명의 열에 따라서 녹아내려서 무너져 가는 것들을 목격할 수 있게요. 그래서 주변의 지층과 유물들을 리서치하고 사진들을 찍어서 기록을 남겼어요. 때로는 드로잉, 때로는 리서치한 사진을 대조해서 콜라주로 남기는 편이에요.